196번 보겠습니다. 이차함수 fx의 그래프가 직선 x는 3에 대해서 대칭일 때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라고 했습니다. 자, 대칭축에 대한 정보를 줬으니까 일단은 이 fx식을요, 우리가 이렇게 둘 수가 있겠죠. A의 x-3의 전체 제곱 플러스 q 이런 꼴로 둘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지금 보기 선지에 보면 이 a 값 이런 게 들어가 있으니까 여기 최고차 계수를 보통 a라고 두는데 우리 다른 문자로 둘게요. 여기를 p라고 둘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기역부터 한번 해석을 해볼 건데 함수 fx에 대해서 x의 값이 마이너스 1에서부터 7까지 변할 때의 평균 변화율. 자, 걔를 식으로 쓰면요. 7 빼기 마이너스 1 분의 fb 마이너스 fa니까 f7 마이너스 f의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죠. 자, 이 값을 계산을 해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식이 이렇게 돼 있는데요. F7은요. 7을 대입해주면 16p 플러스 q가 되죠. 그 다음에 f의 마이너스 1 역시 16p 플러스 q가 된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개의 값이 같기 때문에 분자가 0이 되죠. 그래서 평균 변화율이 0이 됩니다. 그러면 기역의 설명은 맞는 설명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니은 볼게요. 자, 니은에는 얘는 뭐예요? 미분계수의 식으로 해석하라는 거죠. 그래서 얘는 h 앞에 요 계수들을 잘 보랬어요. 1분의 2 빼기 빼기 1이죠. 그러니까 3f'3이에요. 즉 3f'3이 얼마냐라고 묻고 있는 건데, 자, 여기 fx식 주어진 걸 그대로 미분을 해보세요. 그럼 f'x는 2p의 x-3 이렇게 되니까 f'3이 0이에요. 그죠? 따라서 요 값은 0이 되는 거죠. 근데 지금 3이 된다 했죠? 니은은 틀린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디귿 보겠습니다. 두 실수 a와 b에 대해서 a 플러스 b가 6이면 f'a랑 f'b의 합이 0이다 했는데, 자, f'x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f'a는요 2p의 a-3이고요. f'b는요 2p의 b-3이죠. 자, 그럼 공통인수로 묶어볼게요. 2p의 a 플러스 b 마이너스 6이죠. 근데 가정이 뭐예요? A 플러스 b가 6일 때니까 6 빼기 6은 0이죠. 그래서 요 값은 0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게 0이다 했으니까 디귿도 맞는 설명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